안녕하세요. 라면정복자 피키입니다. 여러분, 서울 9호선 선정릉역 근처에 있는 롤리폴리 꼬또를 아시나요? 롤리폴리 꼬또는 오뚜기의 제품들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를 파는 곳이에요. 롤리폴리 꼬또라는 이름은 오뚜기라는 뜻을 가진 롤리폴리와 요리된 혹은 구워진의 의미를 갖는 cotto라는 이탈리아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오뚜기가 소비자들과 소통하기 위해 만든 장소죠. 저는 롤리폴리 꼬또가 만들어진 후 매장을 여러 번 방문했는데요. 방문했을 때마다 매우 만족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롤리폴리 꼬또를 방문해 보았습니다. 롤리폴리 꼬또는 9호선 송정릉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어요. 빨간색 벽돌로 만들어진 독특한 건물로 외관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점심 12시쯤 방문하니 웨이팅이 있었습니다. 직원분께서 방문객 수를 물어보고 자리가 생기면 연락을 주시고 계셨는데요. 저는 혼자 방문하여 비어있던 한 자리에 바로 앉아 주문할 수 있었습니다. 롤리폴리 꼬또 매장의 매우 독특한 점은 모든 메뉴가 800원 단위로 끝난다는 점입니다. 오뚜기의 모습이 팔과 닮아서 가격도 8로 끝난다고 하네요. 저는 오랜만에 우삼겹 파채 진라면을 먹고 싶어 주문했습니다. 주문을 하고 5분 정도 지났을까요? 금방 진라면이 나오더라고요. 오랜만에 먹어보는 우삼겹 파채 진라면은 여전히 맛이 참 좋았습니다. 익숙한 오뚜기 진라면 매운맛 베이스에 우삼겹과 파채가 올라가 있어 더욱 맛있더군요. 기본 라면의 맛은 예상할 수 있는 무난한 맛이었지만 고명이 듬뿍 있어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먹고 나서 공깃밥을 주문하지 않은 게 조금 후회가 될 정도였습니다. 맛있게 먹고 나서 그냥 갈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롤리폴리 꼬또에서 맛볼 수 있는 진라거 생맥주를 한잔하기 위함이었죠. 저는 진라거 생맥주 한 잔과 뚜기젤리를 구입하였습니다. 주문하니 바로 맥주를 담아주시더라고요. 맥주는 기본적인 맥주잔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둥근잔에 나왔습니다. 진라거 캔맥주의 맛과 크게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진라면과 콜라보한 진라거는 어메이징 브루어리 제품인데요. 진한 풍미가 괜찮긴 했지만 제 입맛에 엄청 맛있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우삼겹 파채 진라면을 먹고 뚜기젤리와 함께 맛보는 진라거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즐겁게, 맛있게, 그리고 재밌게 점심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롤리폴리 꼬또는 식당 뒤편 외부가 잘 꾸며져 있는데요. 제가 방문했을 당시에는 오뚜기 일러스트레이션 공모전 수상작들을 전시하고 있더라고요. 선정역 근처에 가실 일 있으신 분, 오뚜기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롤리폴리 꼬또에 방문하여 맛있는 라면도 드셔보시고 생맥주도 한잔 하실 수 있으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